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청라 골드클래스 오피스텔 투룸 되겠습니다. 타입은 B타입 되겠고요. 사선으로 되어 있지 않고 똑바로 되어 있는 그런 물건 되겠습니다. 상기 물건은 전용면적 18.1평이고요. 들어와서 입구 쪽에 화장실이 있는데 욕조가 있는 그런 물건 되겠습니다. 이곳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 창문 2개 설치되어 있고요. 에어컨 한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곳은 거실과 그리고 주방 되겠습니다. 주방에 여기는 상부는 냉장고, 하부는 냉동고로 되어 있고요. 전기 쿡탑 2구하고 그 다음에 강파 오븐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집은 공실로서 월세로 진행하고 있는 그런 물건 되겠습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view는 동쪽을 바라보는 그런 물건 되겠고요. 이곳은 안방 되겠습니다. 안방에도 창문 2개 그리고 발코니가 설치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발코니 쪽에 세탁기 한 대 설치되어 있고요. 방향 역시 해가 뜨는 동쪽 방향 호수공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안방에도 화장실 한 대, 한 곳이 추가로 더 설치되어 있고요. 청라에서 투룸 중에 화장실 2개인 물건은 청라 골드클래스 오피스텔 물건입니다. 이곳은 드레스룸 되겠습니다. 현재 공실로서 오늘이라도 입주가 가능한 그런 물건 되겠습니다. 상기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청라 골드클래스 부동산 032-579-1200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